헛똑똑 잡학아카이브 10분이면 구조가 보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문은 굳게 잠겨 있고 경비도 완벽한데 갑자기 안에 있던 사람이 쓰러집니다. 그런데 외상은 전혀 없어요. 2016년 쿠바 아바나에서 시작된 이 기묘한 미스터리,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피해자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입니다. 머리 안쪽에서부터 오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아주 강한 압박감. 그런데 이상한 건 말이죠. 피해자들의 몸에는 그 어떤 흔적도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피 한 방울 나지 않았고요. 네, 뭐 멍자국 같은 것도 전혀 없어요. 그냥 겉으로 보기엔 너무나 멀쩡해 보이는 거죠. 혹시 총소리나 폭발음이라도 들렸냐고요? 전혀요. 아무런 공격의 징후도 없이 그저 끔찍한 고통만 남은 겁니다. 이게 바로 아바나 증후군이라고 불리는 미스터리의 시작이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 사건이 왜 아바나 증후군이냐면요. 2016년에 쿠바의 수도, 바로 아바나에서 처음 보고됐기 때문이에요. 거기에 있던 미 대사관 직원들이 갑자기 원인 모를 두통에 어지러움증, 심지어는 인지장애까지 호소하기 시작한 거죠. 이 사건 때문에 세상에 아주 불편한 질문 하나가 던져진 셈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눈에 보이지도 않고 소리도 안 들리는데 사람을 공격하는 무기, 이게 정말로 존재할 수 있는 걸까요? 이 질문에 답을 찾으려면요. 일단 이게 과학적으로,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가능한 얘기인지부터 따져봐야겠죠. 그래서 빔의 과학에 대해 좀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키워드가 바로 마이크로파예요. 극초단파라고도 하죠. 이건 뭐 속도가 마이크로초다 이런 뜻이 아니고요. 우리가 매일 쓰는 전자레인지나 통신에 사용되는 바로 그 전자기파의 한 종류를 말하는 겁니다. 그럼 이 마이크로파가 어떻게 무기가 될 수 있냐? 딱 세 가지 조건만 맞으면 됩니다. 첫째, 출력이 엄청나게 높아야 하고요. 둘째, 그냥 손전등처럼 빛이 퍼지는 게 아니라 레이저처럼 한 점에 딱 집중시켜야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에너지가 목표물까지 중간에 사라지지 않고 제대로 도달해야 하는 거죠. 와, 이 부분이 진짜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이게 사실 우리한텐 너무나 익숙한 바로 그 전자레인지의 원리랑 똑같다는 거예요. 전자레인지가 음식 데우는 게 뭐예요? 마이크로파로 음식 안에 있는 물 분자를 막 진동시켜서 열을 내는 거잖아요. 자, 그럼 이걸 사람한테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조건만 딱 맞는다면 사람 몸에도 똑같이 열과 고통을 줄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이건 그냥 비유가 아니에요. 이게 바로 과학적인 가설의 출발점인 거죠.
근데 있잖아요. 이런 생각이 완전히 새로운 건 아니에요. 놀랍게도 이야기는 저 멀리 냉전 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바로 모스크바 신호화라고 불리는 사건인데요. 이게 무려 20년이 넘는 기간 동안 모스크바에 있는 미 대사관을 향해서 정체불명의 마이크로파를 계속 쐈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공식적인 공격은 아니었다는 점이죠. 그러니까 대놓고 공격은 안 하면서 상대를 계속 괴롭힐 수 있는 아주 애매하고도 섬뜩한 전례를 남긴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걸 왜 쐈는지, 그 진짜 목적이 뭐였는지는 아직도 미스터리로 남아있어요. 도청 때문이었는지 아니면 뭐 전자기기를 망가뜨리려고 했던 건지 정확히 밝혀진 건 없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건 이거예요. 아바나 증후군이라는 게 갑자기 하늘에서 툭 떨어진 게 아니라 어쩌면 이 냉전 시대의 길고 어두운 그림자 위에서 다시 나타난 문제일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다시 역사에서 현대로 돌아와 볼까요? 지금까지는 이론이나 과거 사례를 얘기했는데 사실 이런 무기가 실제로 존재합니다. 바로 능동 거부 시스템, 줄여서 ADS라고 부르는 건데요. 별명이 heat ray, 그러니까 열광선이에요. 말 그대로 특정 주파수에 전자기파를 쏴서 사람 피부에 진짜 견딜 수 없을 만큼 뜨거운 느낌을 주는 거예요. 이걸로 접근을 막는 비살상 무기죠. 이건 무슨 공상과학 영화 얘기가 아니라 이미 개발돼서 공개까지 된 기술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결정적인 차이점이 있어요. 이 ADS라는 건요, 어디까지나 피부에 아 뜨거 하는 통증을 줘서 사람을 쫓아내는 데 목적이 있거든요. 근데 아바나 증후군 피해자들은 뭘 호소했죠? 머리가 멍해지고 기억이 잘 안 나고 인지 능력이 떨어지는 이런 신경학적인 증상들이었잖아요. 이게 달라요. 그러니까 비슷한 무기는 있는데 이게 아바나 증후군의 원인이라고 딱 잘라 말하기는 어려운 거죠. 바로 이 지점 때문에 미스터리가 더 깊어지는 겁니다. 공식적인 수사는 어떻게 됐냐고요? 와, 정말 결론이 계속해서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한마디로 혼란 그 자체였습니다. 자, 이 복잡한 타임라인 좀 보세요. 2016년에 사건이 처음 터졌죠. 그리고 4년 뒤인 2020년 권위 있는 과학계에서 보고서가 나옵니다. 전자기파 공격 가설 그거 꽤 그럴듯한데요? 라고요. 근데 갑자기 2023년하고 2025년에 미 정보당국이 공식 발표를 하는데 내용이 정반대예요. 외부 공격? 에이, 그럴 가능성 매우 낮습니다. 이렇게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또 2026년에는 언론에서 펜타곤이 비슷한 증상을 만드는 장치를 테스트하고 있다더라는 보도가 터져 나옵니다. 뭐죠 이게? 논쟁이 완전히 원점으로 돌아가 버린 거예요.
지금 이 표가 현재 상황을 딱 보여주는 거예요. 과학계는 가능하다. 정보당국은 아닐 거다. 언론은 아니다. 특정 국가가 배후일 수 있다. 이렇게 다 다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서로 결론이 막 부딪히니까 진실이 뭔지는 더 알 수 없게 되어버렸죠. 이런 혼란 속에서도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2021년에 미국 정부가 하바나 법이라는 걸 통과시켰다는 사실이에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원인이 뭔지는 아직 우리도 모르겠다. 하지만 피해자들이 겪는 고통은 진짜다 라고 국가가 공식적으로 인정을 해준 겁니다. 그리고 지원에도 나섰고요. 이것만 봐도 이 사건이 얼마나 심각한지 알 수 있죠.
자, 그럼 지금까지 나온 얘기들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우리가 아는 것부터 봅시다. ADS 같은 지향성 에너지 무기는 실제로 존재한다. 그리고 2016년부터 수백 명의 사람들이 정말로 심각한 고통을 겪었다. 마지막으로 미 정부 당국의 공식 입장은 공격 가능성이 낮다는 것이다. 이게 팩트죠. 자, 그럼 우리가 모르는 것은 뭘까요? 바로 이 퍼즐의 가장 핵심 조각들이에요. 도대체 이 증상들의 정확한 원인이 뭐냐? 그리고 우리가 아는 무기 기술로 어떻게 이렇게 기묘한 신경학적 증상들을 일으킬 수 있느냐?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아직도 아무도 모릅니다.
어쩌면요, 이 보이지 않는 무기의 진짜 무서움은 사람을 쓰러뜨리는 물리적인 힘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이게 공격인지 아닌지, 내가 겪는 고통이 진짜인지 아닌지, 누구 말을 믿어야 할지 아무것도 확신할 수 없게 만드는 것. 그 의심, 그 자체가 가장 강력한 무기는 아닐까요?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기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